초 단위까지 덜덜덜덜 움직일 때가 좋았는데.
응?
초 단위까지 deploy가 덜덜덜덜 움직일 때가 좋았었는데 지금 딱 고정돼가지고 위치.
음. 아, 끔찍한 총기들. 일단 저분부터 드릴까? 님, 이거 뒤에 저요? 이거 보이시죠?
네, 네네.
일단 여기 말고 좀 안전한 데 가자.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으로. Scav house 쪽 spawn이니까.
제트비 공일사 사든 가든가.
오른쪽이다. 우리 반대 방향으로 가자.
어,
네 야간 투시경 챙겨라. 일단 야간 투시경 뿌린다.
응, 응.
그리고 네 총열 두 개, 세 개.
야, 어디야 어디야. 뭐, 오케이
먼저 달아. 저, 그 다부터. 총열 챙겼어?
오케이. 어, 챙겼어.
돈 내놔. 위로 보고 뿌려.
어, 잠깐만. 뿌렸어.
하나, 둘. 얼마나 했지? 니가? 십칠만. 오케이.
십칠만 오천.
챙겼다.
오케이. 다 챙겼다 나도.
오케이. 님 여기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챙겨요. 돈 주시고.
네.
앞에 총열에다 다시고 돈 뿌리시면 돼요.
하, 위에 보고 뿌려야 돼요.
네, 위에 보고 뿌려.
하나, 둘, 셋, 뿌렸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다 주웠어요.
네.
이십이만 맞았나? 오케이. 갑시다. 님 따라와요. 네. 에이케이 길어졌죠, 엄청.
네.
따라와요. 오른쪽으로. 나 소음기 안 달려있다.
응. 내가 선두에서 할까? 나 소음기 달렸으니까.
네 앞길 믿고 가다가 길 잃어버리라고?
나 우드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길이 잃어버릴까?
응, 잃어버릴 것 같아.
그래, 네 마음대로 생각해라.
<laughs>
딱히 쫀심 상한 것도 아니니까.
왜냐면 네가 저번에 따라오다 놓친 적이 여러 번 있어갖고.
앞에 싸우는 거예요?
네, 총소리 나네. 끝인가? 아닌데? 열어. 달빛이나 봐. 적어도 연사 소리는 안 들리니까 다행이네.
대신 소음기 소리가 들리는데?
소음기 소리 안 들리는데? 권총 소리가 들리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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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하면서.
님 개머리판 그 컨테이너에 넣어가요.
네. 컨테이너에 넣어왔어요.
오케이. 저기서 대기해. 따라오지 말고.
응.
아니, 이것은, 이것은 스코프라는 것이다. 일에서 육 배율 스코프 나왔다.
조준경, 어, 일에서 육 배율?
어, 가변 배율 스코프.
그런, 스- 어, 엘칸 말고 그런 것도 생겼어?
엘카는 일 배율 사 배율이잖아. 이건 일에서 육 배율.
어,
일에서 육 배율까지 조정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게 생겼어? 그러니까 그런 게 생겼냐고.
원래 있는 건데 실제로.
아, 그래?
어, 그 이거
아니, 현실에서
자, 이거 한번 봐봐. 니가 가져가라. 니가 가져라. 그냥 죽겠니.
나? 어, 고마워.
얼른 꺼지자. 여기서. 그 르사스에 달아가지고 넘기는 퀘스트템이 있잖아.
아, 그래?
어, 니가 나한테 르사스 사서 깼지 않아?
아, 이게, 일- 어, 르사스 그, 했는데, 이게 그거였는지 몰랐어.
적혀있는 게 일 빼기 육 적혀있잖아.
어, 어, 일 다시 육 곱하기.
그러니까 그게 일에서 육 곱하기가 일에서 육 배율 조정 가능하다는 뜻이야. 일 슬래시 육 있잖아.
음,
그거는 일에서 사 배율, 일, 아, 그러니까 일에서 사 배율이 아니라 일 배율 사 배율 조정 가능하다는 뜻이고.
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일 칸 같은 경우는 일, 사 곱하기라고 적혀있잖아. 일 슬래시 사 곱하기.
음, 음,
그거는 일 배율 아니면 사 배율이라는 뜻이야.
음,
근데 걔는 일 빼기 육이잖아. 그럼 일에서 육 배율까지 조정이 가능하다는 뜻이야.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스코프라는 게 그런 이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퀘스트 할 때 칠에서 이십사 배율 뭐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거 봤잖아.
음, 음,
그게 그런 식으로 조정되는 거야. 그 그런데 그건 도트가 아니라 스코프다 보니까 고정 고정이거든. 조정점이 같이 안 움직이고 가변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안 바뀌고.
음,
먼저 가고 있어.
음, 음,
멈추지 마. 먼저 가. 바위까지 계속 가. 여기 비었다. 계속 가. 계속 가.
음,
그러니까
음,
총 쏠 때 반동에 상관없이 쏠 수 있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음, 음,
견착 자세가 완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일에서 육 배율을 써. 가장 유명한 애가 존윅 같은 경우.
음, 응? 그 사람도 그렇게 잘 써?
밑으로 내려. 그러니까 캐릭터 상으로는 그런 애들 보니까.
야, 니 너무 앞으로 가지 마. 내가 앞장갈게.
응.
그러니까 존윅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포탄이기도 하고 애초에 걔가 전술 사격 아마추어 선수잖아.
아마추어 선수였어?
어,
개쩐다.
훈련도 받고 있고 계속 아마추어 선수기도 하고.
응, 그건 봤어. 그 영화 찍기 전에 훈련 받더만.
음, 영화 찍기 전에 훈련 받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훈련 계속 받아. 내가 알기로.
어. 아, 나도 그런 훈련 받다, 어, 응,
걔가지고 걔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육 배율 쓰잖아. 그게 그러니까 스코프처럼 딱 정확하게 정조준한 채로 쏘는 상황에서는 그게 낫거든.
응,
그런데 실제로는 총기를 막 흔들면서 뛰면서 쏘잖아.
응.
그런 경우에서는 일에서 육 배율보다는 엘칸 같은 가변에다가 그런 게 낫지. 나 뒤질 테니까 먼저 가고 있어.
어, 여기 근처에서 풀 스치는 소리 들렸는데? 조심해라.
계속 가라, 계속 가라. 맘시하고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응.
앞에서 조심하고 왼쪽이랑. 너무 물 안에 들어가지 말고. 내가 다시 선두 잡을게. 오케이. 걸어가자.
아, 근데 우리 scav kill 하나도 안 함.
Scav은 나중에 하러 가면 돼. 저분 먼저 뛰어. 님 마지막 후방 뛰어. 뛰어, 뛰어. 제 마지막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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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뛰어요. 건어 뛰어.
네네.
오케이. 뛰어. 너 뛰어. 너 뛰어.
응,
지금 달 떠 있는 것 같아서 약간 보이거든 우리가 멀리서도.
응,
야간 투시경 벗어보면 알겠지만 보여 우리가. 그래가지고 중간쯤 가면 뛰어야 된다.
응.
너무 대놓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조준할 때까지 시간을 주기 때문에. 아무튼 원래는 좀 빨리 뛰어야 돼, 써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었다. 저분 어디 갔어?
여기 앞 선두에 가고 있어, 선두에.
저 바위 뒤.
님 일단 이제 제가 다시 선두 잡을게요.
네.
좀 일단 멈춰요. 오케이. 님 마, 중간에 따라와요. 두 번째로.
네.
난 저분이 마지막인 줄 알았다. Scav 백팩 들고 있는 게 저분인 줄 알았는데 저분 필그림 끼고 왔나? 저분 뭐지?
나?
저도 스키어 백팩이요.
둘 다 scav야.
아 맞다. 저 뒤진다. 음, 쓰레기, 쓰레기, 폐기물, 쓰레기. 님, 네 번째 거 챙겨. 아니, 세 번째 거 챙겨, 세 번째 거. 큰 박스에 세 번째 있는 거.
네.
너 목마름 몇이냐, 기사가.
충분하게. 칠십구. 아, 그러니까 물 두 개 가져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님. 자, 이것도 님 가져가요, 선물.
네네. 음. 오,
님, 등에 주, 무기 하나 더 챙겨요. 이거. 쓰레기, 폐기물.
오케이요.
네, 갑시다.
게임하다, 나. 가는 거야?
어, 이동하자. Scav 잡으러 가야지, 이제.
응.
걷는다. 살짝 위로. 걷는 거 안 보이고 후레쉬도 안 보이고. Interesting. 이동한다. 뛸게.
방금 총소리 들렸던 거 들었지?
어, 멀리서 들렸어. 어. 헤드셋 끼고도 저렇게 작게 들리면 소음기나
응.
둘 중 하나인데, 근데 소음기면은 저렇게 작게 들리면 우리한테 눈에 보여야 되는 거리인데 안 보이잖아.
아니면 총, 응,
그러면은 소음기 안 달린 총인데 멀리 있다는 뜻이거든? 방금 전에 또 들렸네.
응,
이건 좀 가까운데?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돼. 이- 여기 참호 쪽에 에타 대기해. 저쪽에서 두 명 다.
응.
난 쪽에 잠깐 보고 올게. 붕대. 쓰레기 같은 군용 붕대. 님 군용 붕대 하나 드릴게. 여기
오케이요.
뿌렸어요?
아, 있구나.
따라와요. 참호 벗어난다. 참호 벗어난 순간부터 뛰어. 바위 쪽까지. 그림자 있는데 숨었으면 좀 안전하고 걸어도 돼. 이렇게 낄게요. 앞에 전차 있는데 가지 뭐야? 전차에 도착. 전차 뒤쪽으로 보고 있어요.
도착.
님 일단 요거 하나 먹어. 음, 님이죠 이거. 이거 님 하나 먹어요.
네네.
이거. 유주얼 해요.
네.
갑시다. 전진. 언덕 밑으로 안 내려가고 위로 따라서 조심해서 가위로 이렇게 이동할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앞으로 뛰어요. 언덕 도착할 때까지. 도착. 사오팔은 소음기 달기엔 너무 길어 총이. 너무 짜증난다. 그래서 단축 총열 달면 반동 제어가 안 되고 너무 너무 짜증난당. Scav도 안 보이고 조심해.
주위에 있다.
사운드 앞에.
앞에 보여.
발견! 야,
사살.
아이고.
내 앞에 차 먹고 가요. 내가 시체 확인할게. 떼권총. 주머니에 뭐 나오나? 가방 있거든? 어, 통조림, 몰핀, 몰핀 니가 챙겨라. 주머니에 있다.
응.
그리고 먹을 거, 쓰레기 지갑, 랩 배터리. 랩 배터리 필요해?
어, 필요해, 필요해.
랩 배터리 얘 하나 가지고 있다. 주머니에 넣어놨다. 챙겨.
어, 예.
권총이랑 떼떼랑. 너 떼떼 챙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저분 주자.
어, 저분 드려 그럼. 음, 저- 님 떼떼 챙겨. 권총.
제 시체 있어요.
오케이.
예, 시체 챙겨. 챙겼어요?
네, 챙겼어요.
오케이, 이동. 벽 쪽으로, 바위 쪽으로 이동. 올라간다, 살짝.
그 다음에 보이면 그건 내 거, 내가 잡을게.
나 안 쐈는데? 누가 쐈어? 방금?
아, 제가 잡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난 네가 잡은 줄 알았네. 오케이.
소음기 소리가 좀 달랐던 것 같아.
오케이, 이쪽에서 안 보이는 것 같다.
부스스가 소리가 작은 것 치고는 날카롭잖아, 좀.
음, 알지. 에이케이엠 고급 소음기 달리면 소리 비슷하다.
대대가 원?
음, 제티케이 포엠인가? 그거.
어, 대대가 포엠.
음, 난 scav 잡으러 뛴다, 앞으로. Scav spawn 지역은 아니고 아직. 저 보임? 오케이. 왼쪽으로. 살짝 걷고. 앞에 풀 조심. 지금 달이 너무 밝게 떴어. 대놓고 벌판짓 하기에는 너무 위험하고, 그렇다고 숲 쪽으로 접근하기엔 지금 바로 주위에 그거 있다. 야, 이쪽으로 쭉 따라가면은, 산 따라가면 여기 파밍 지역 하나 있잖아. 알지?
여기 뭐, 이렇게 루트 타가지고 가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이쪽에 어, 쭉 달려봐. 여기 앞에 있어. 그럼 이렇게 박스가.
아, 여기.
어. 근데 비었다.
그러면 여기 제재소 근처네.
아니야.
돌산 근처.
돌산 근처지.
따라와.
건너님, 저희 줄이 일직선으로 되면
약간 지그재그로. 일렬로 따이거든요. 그러면 앞에 사람 죽고 뒤에 사람 죽고 그 다음 사람 죽고 이런 식으로 죽거든요.
오케이.
그러니까 일렬로 서면 안 돼요. 약간 지그재그로. 킬각 안 나오게. 그러니까 에이아이 잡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플레이어 잡을 때는 그렇게 해버리면 진짜 죽을 거거든요. 물론 에이아이 잡을 때도 일렬로 서고 다니면 죽을 수도 있어요. 저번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센슈랑 저랑 동시에 죽었어. 문 열려고 대기 까는데 뒤에서 문 열고 쏴버려갖고 연사로. 기억나지?
동반 럽샷, 럽샷, 어, 럽샷이었지.
어. 막 난사하는 총에 그렇게 죽으면 그거만큼 억울한 게 없어. 개 같은. 일단 여기 붙어서 대기해. 나 올라갔다 올게. 좀 위험하니까. Scav 시체 발견. 싹 털어갔네.
싹 털어가져 있는데 scav 시체가 남아있으면 십 분 전에 있었네요. 십 분도 안 돼서.
응, 중앙 쪽으로 이동한 것 같아. 나 돌아간다.
응.
오케이, 나다. 뒤로 빠집시다. 저 오른쪽에 불빛 살짝 보이는 거. 저쪽이 그 경비실 쪽인가? 그럴까? 아, 저기가 우리 탈출 지역이구나. 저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오른쪽으로 와서 숲으로 들어가면 애들 더 있지 않을까 말이지. 나도 일단 죽여야 된다. 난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소음기총이라 갖고, 소음기총 아니라 갖고 쏘면 바로 발각되거든.
몸 몰이라고 생각하지 뭐.
몹만 몰면 상관이 없는데 플레이어도 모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안 쏘고 있었잖아. 내가 사실 쏠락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 한 발만 만에 끝내, 끝낼락 했거든. 소음기가 아니라서.
응.
여기가 님 평소에 많이 죽는 데일 거예요.
<laughs>
이쪽 이 길 있고 이 길 따라서 scav들이 순찰하거든요.
네.
지금은 안 보이긴 하는데 우리가 킬하러 돌아다니는 건데 scav가 안 보이네. 개같은.
제재소 쪽으로 가보는 게?
그쪽에 플레이어 있었잖아. 아직 싸우고, 싸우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네.
싸우고 아직 거기서 파밍하고 있을 수도 있다. 위험해. 함부로 가긴. 길 따라서 전진한다. 일단
응.
애들 스폰 있는지 확인하고 전진해야지. 들리지?
근처에 저기, 어.
어, 모신이다.
해안가,
딱콩 딱콩 하잖아. 저거 모신이다.
저 제재소 쪽인 거 보다.
해안가에 불빛 번쩍했,
네? 뭐야?
음, 아니, 해안가에 뭔가 번쩍했는데 그거 아니었나 봐요.
그거 빛반사 아닐까요?
음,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없지? 원래 이렇게 없는 곳이 아닌데. 저분은 이런 맵에 딱 오면은 개꿀하고 파밍하고 지나갔을 건데.
음,
없네. 뭐야 도대체. 개 같네. 아, 일단 뛸게. 님 그거 선두가 뛸 때 아군이 뛴다 할 때 뛰어요.
네네.
왜냐면은 님이 제가 제동하는 거 보고 멈추려면은 저, 저랑 가까이 붙게 되잖아요.
네.
보고 멈추게 되니까.
네네.
그렇게 되면은 님이랑 저랑 거리가 좁혀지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좀 더 벌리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한 일 초 먼저 뛰고 따라와요. 이렇게 하면은 좀 같이 뛰게 되면 님 멈춰도 거리가 유지가 되잖아요. 어느 정도는.
네네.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좀 늦게 말하는 것도 있거든요. 너 원래는 일 초 정도는 아니고 영 점 오 초 정도 늦게 말하는데, 그래서 서로 간에 거리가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
아르마에부터 그렇게 배웠거든요. 저는.
보병 전술의 기본은 산개.
고 그리고 밀집. 이거 비었는데? 뭐지? 담배? 담배네. 꼴초 개꿀.
야, 방금 거 소음기 소리 아니야?
모르겠다. 딱콩 하면서 나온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긴 해. 탈출하자. 어차피 scav도 안 보이고.
길 따라간다. 그 주위에 조심해. 저격수 있을 수도 있다. 알지?
응, 알았어.
안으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뒤로 빠져, 바위 쪽으로.
쟤? 응.
뭐야, 왜 이렇게 풀, 풀, scav가 안 보이지?
탈출 성공.
흐흐, run through 떴을 거. 어, 아니네. Survivor 떴다, 나.
아, 나 run through 떴다.